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정다경님 십이월 스케줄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네, 어, 오늘 지금 시점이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 내일 십일월 이십오일 날, 네, 한국행 귀국으로 어, 아시아나 항공기를 탑승해서 오신다고 하네요. 내일 마중, 인천공항으로 마중 나가시는 분들도 어, 무사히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우선 정다경님도 무사히 잘 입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든 스케줄은 주최 측의 사정으로 인해 변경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십이월 일일 어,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서울 잠실실내체육관에서 백이십 분간 하고요. 만 칠 세 이상 관람가인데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정다경님 콘서트를 합니다. 네. 그리고 십이월 칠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익산, 네. 어, 정다경님이 나오시고요. 토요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전북 익산대로 사백육십이 주소라고 하네요. 아까 말씀드렸죠? 잠실 실내체육관. 네, 오늘 이 컨텐츠 만드는 거는 어, 댓글로 십이월 스케줄도 정다경님 알려줄 수 있냐고 말씀이 나오셔가지고 어떤 분이 네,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만들어 드리는데 그렇게 크게 어, 조회수가 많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한 백 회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뭐 하나의 제 과제라고 생각하고서 한 분 한 분에게 열심히 하는 한빛티비가 되도록 하려고 만들었습니다. 저번에 댓글 본지는 좀 됐는데요. 우선 십일월 거부터 만들고 네, 오늘 시간이 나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십이월 팔일 날 정다경님 스케줄입니다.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울산, 네, 십일월 팔일, 십이월 팔일 오후 두 시 울산 동천체육관, 주소는 울산 중구 남해동 칠백오십일 다시 삼입니다. 오후 두 시에 합니다. 네, 이어서 십이월 십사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인천, 네, <clears throat> 토요일 오후 일곱 시고요. 송도 컨벤시아 일, 이 홀에서 합니다. 주소는 인천 연수구 센트럴로 백이십삼 송도 컨벤시아 지번으로 송도동 육 다시 일 송도 컨벤시아입니다. 정다경님 나오십니다. 네, 십이월 십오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안양, 네, 오후 다섯 시에 하는데요. 네, 안양 실내체육관에서 합니다.
네, 이어서 십이월 이십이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대구, 네, 대구 엑스코 일 층에서 하고요. 오후 세 시와 일곱 시에 정다경 씨님이 나오십니다. 네, 대구 엑스코 일 층 대구 북구 엑스코로 십에서 여기가 주소입니다. 네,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부산 벡스코 제일 전시장 삼 홀에서 하고요. 어, 수요일인데 오후 두 시랑 여섯 시에 정다경님이 나오십니다. 네, 그리고 십이월 이십팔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수원, 수원 컨벤션센터 전시홀에서 하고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네, 공연을 하십니다. 네, 정다경님 나오시고요. 수원 컨벤션센터구 수원시 영통구 광교중앙로 백사십입니다. 신분당선이고 광교중앙 아주대에서 내리시면 된다네요. 지하철로는요. 그 전 좌석이 단차가 없는 평지 좌석이라는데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정다경님 십이월 스케줄이었고요. 저희 채널 보시면 위에 후원 있어요. 후원 눌러주실 수 있으면 백 원부터 가능하니까요. 후원 부탁드리고요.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정다경님 십이월 스케줄이었습니다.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